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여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시편 41편은 다윗의 개인적인 감사시로 궁핍한 자와 그를 돌보는 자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먼저 재앙의 날에 하나님의 보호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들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병뿐만이 아니라 죄로 물든 사람의 마음까지도 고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기회로 여기고 오히려 악을 도모합니다. 악담하고 저주하고 거짓을 말하고 해하려고 꾀합니다. 신뢰하던 친구까지도 배신하여 대적하는 상황까지 마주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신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그는 자신의 원수가 자신을 절대로 이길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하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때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송축할 것임을 선포하며 이 시를 마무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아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기 위해 힘써 몸부림쳤습니다. 상황을 변명하지 않았고 그 가운데 책임을 다했습니다. 세상의 방법을 따르지 않고 사랑과 공의로 살아갔고 그로 인해 하나님 안에서 열매 맺었습니다. 부정과 불법이 가득하고 사랑이 사라진 세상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나 혼자 살아가기도 벅찬데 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돌보는 것이 어리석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는 자, 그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하는 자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칠고 악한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믿고 따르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 안에 진정한 은혜와 승리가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이루신 사랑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편에 설 때 우리를 이길 자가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하루도 사랑으로 행하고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